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엑스, 와이에 대해서 다음 연산을 이렇게 연, 정의를 한다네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X 차집합 Y. 자, 선생님 한번 여기다 이렇게 그려놔 볼게요. 이렇게 이게 X 집합이고요. Y 집합이야. 자, 그러면 자, X 차집합 Y는 어디냐면 여기야. 여기, 여기, 여기. 이게 이 부분이 X에서 Y에 해당하는 부분 빼고 남은 거. 이게 X 차집합 Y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Y 차집합 X는 어디냐면 이 부분이죠. 자, 요렇게 돼서 Y 차집합 X 합한 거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요거라고요, 지금. 요렇게 돼서 요렇게, 요렇게 돼서 요렇게 나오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자, 그러면 아, 양쪽에 이렇게 날개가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X 차집합 Y, 이게 X 연산 Y는 X 차집합 Y랑 Y 차집합 X를 합한 거니까, 자, 이렇게 X랑 Y랑 연산한 거는 X랑 Y랑 가운데 빼고 날개가 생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, 선생님이. 자, A 차집합 B예요. A 차집합 B는 A랑 B에 해당해서, 그쵸? 자, A 차집합 B가 아니라 요 연산이죠. A 연산 B니까, 자, 어, 우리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될까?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. 이거 노란색. 선생님 해볼게요. 노란색 부분, 요렇게 된 부분하고 날개 부분, A랑 B의 날개 부분이야. 요렇게. 여기까지 됐어요. 날개 부분이 요 부분이고요. 연산. 자, 그 다음에 선생님 또 요 연산 해볼게요. B하고 C의 연산. B하고 C는 어떻게? B하고 C의 날개 부분이니까 요렇게, 요렇게 되겠죠. 요렇게 색칠해볼까요? 색칠도. 자, 요렇게 된 부분. 자, 여기랑 여기죠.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선생님이 이제 교집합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교집합은 우리 어떻게 그릴 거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. 자, 이 부분 있나 볼게요. 이 부분, 이 부분. 어, 있네요. 그쵸? 자, 그러니까 선생님이 자, 이 부분을 색칠하겠습니다. 이렇게. 이 부분은 있나요? 이 부분은 노란색은 있는데 하, 이건 없죠. 자, 이 부분은요. 이 부분은 노란색이 없으니까 안 되고, 이 부분은요. 아, 이 부분은 노란색 있고 이 부분도 있죠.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이 겹쳐 있을 거고, 이 부분은요. 여기가 노란색이 없으니까 안 되고, 이 부분은 파란색이 없으니까 안 되고. 자, 그래서 음, 교집합 부분 하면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이렇게 나오는 거 어디 있을까요? 일 번에 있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일 번입니다 하고 답을 해줄 수 있어요.